DKA 리뷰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 세계 라이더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2026년형 하야부사 슈퍼바이크를 다뤄보겠습니다. 이 전설적인 이름은 언제나 속도와 파워 그리고 아이코닉한 디자인의 상징이었고 2026년형 모델은 그 한계를 한층 더 뛰어넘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야부사는 퍼포먼스와 편안함을 완벽히 조합한 모델로 많은 라이더들에게 사랑받아 왔으며 이번 모델은 더욱 정교하고 짜릿한 주행 경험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새로운 하야부사는 그동안 강렬한 인상을 남겨온 공격적인 공기역학 디자인을 계승하면서도 더욱 날렵하고 현대적인 업그레이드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차체는 공기 흐름을 더 효율적으로 관리하도록 개선되어 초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성이 높아지고 실루엣은 한층 세련되게 변할 것입니다. 하이퍼 스포츠 바이크의 아이덴티티를 유지하면서도 근육질이면서도 우아한 모습으로 도로 위에서 강한 존재감을 뽐낼 것입니다. 페어링 안에는 더욱 다듬어진 직렬 4기통 엔진이 탑재될 것으로 보이며 향상된 출력과 스로틀 반응으로 부드러우면서도 폭발적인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고속 cruising은 물론 오픈 로드에서 한계까지 몰아붙이는 순간까지 순수한 아드레날린을 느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자 장비 또한 한층 강화되어 주행 모드, traction control, 코너링 ABS 그리고 quickshifter까지 제공되어 라이더가 최대한의 제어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편안함 역시 하야부사의 중요한 장점 중 하나였으며 이번 모델에서도 장거리 주행을 위한 인체공학적 설계가 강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트는 더욱 지지력이 높아지고 핸들바는 조금 더 스포티하면서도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배치되며 서스펜션은 일상 주행부터 공격적인 스포츠 라이딩까지 모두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조율될 것입니다. 기술 사양으로는 스마트폰 연결 내비게이션, 주행 데이터 표시가 가능한 full TFT 디스플레이가 장착될 가능성이 높으며 경량 프레임으로 민첩한 핸들링과 강화된 브레이킹 시스템으로 날카로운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스즈키는 항상 하야부사를 완성도 높은 패키지로 만들어왔으며 2026년형 역시 속도, 기술, 제어력을 모두 갖춘 완벽한 슈퍼바이크가 될 것입니다. 속도를 사랑하는 라이더에게 이 바이크는 꿈같은 선택이 될 것이며 동시에 신뢰성과 하야부사만의 상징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라이더들에게도 최고의 만족을 줄 것입니다. 이 모델은 자유와 스릴 그리고 엔지니어링의 정점을 상징하는 머신으로 슈퍼바이크 세계에서 여전히 가장 존경받는 이름으로 남을 것입니다. 강력한 오토바이를 좋아하고 최신 리뷰와 제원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DKA 리뷰 채널을 구독하고 앞으로도 다가올 슈퍼바이크 소식과 모든 이륜차 관련 콘텐츠를 계속 만나보세요.